자, 솔라나 홀더님들 반갑습니다. 자, 최근 솔라나가 제대로 된 반등도 없이 계속해서 연속적인 주가의 하락을 만들고 있죠. 자, 그러다 보니까 사실상 이거 솔라나 정말 시즌 종료로 가는 흐름 아닌지, 지금 전체적으로 시장이 굉장히 안 좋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이라도 그냥 손절하고 떠나야 되는 건지 걱정들이 굉장히 많으실 거라 생각합니다. 자, 그렇지만 저는 여러분들께 이번 주 안에 확실하게 솔라나가 바닥을 잡고 다시 본격적인 반등을 준비할 수 있을 거라고 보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단계에서는 무작정 물량들 손절하고 빠지기보다는 최대한 바닥 구간이 왔을 때에는 다시 한번 물량들을 매수해 가시면서 평단가 낮추시고 본격적인 반등에 준비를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우리가 왜 솔라나가 다시 반등으로 갈 수 있는 흐름인지 확실하게 잡아드리면서 우리가 지금 단계에서 가져갈 수 있는 매수의 타점까지 잡아드릴 거니까 오늘 영상 집중해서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특히나 지금 단계에서 솔라나를 이미 들고 있다 하시는 홀더분들 계시면은 영상 시청하시면서 요 좋아요 버튼 까먹지 마시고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시청하시면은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일단 우리가 지금 단계에서 차트만 보시면은 계속해서 지금 반등도 없이 밑으로 내려가는 흐름이 맞지만은 이 과정에서 우리가 체크해야 되는 특징적인 내용들이 있다는 걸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데, 지금 보시면은 최근 며칠간의 주가가 빠지는 과정에서 이 음봉에서 반복적으로 거래량이 크게 터진 것을 볼 수가 있고, 어제 기점에서도 중요한 매물대를 건드리면서 어때요? 또다시 큰 거래량이 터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결국에 여기서 거래량이 터졌다는 것은 누군가 결국에 물량들을 대량으로 손절했다는 뜻이고, 물량들을 손절했다는 것은 결국에 이 물량들을 누군가 싸그리 받아 먹었다는 얘기죠. 한마디로 이 하락 과정에서 반복적으로 거래량이 터지면서 대부분 이 물량들을 개인들이 손전하고 반대로 세력들이 물량들을 받아먹으면서 사실상 물량 매집이 끝난 패턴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단계에서는 확실하게 거래량 터지면서 이제 바닥 매물대 잡아먹으면서 매집을 끝냈다라고 볼 수가 있는 상황인데, 특히나 여기서 터진 거래량도 중요하지만은 이 과정에서 만든 가격도 굉장히 중요한데, 지금 보다시피 솔라나가 지지를 받아주는 가격은 이전에도 크게 주가가 올랐다가 빠졌다가 다시 반등을 만들었을 때 반복해서 지지해주던 가격대가 그대로 지금 이번에도 물량들을 받아주는 바닥 역할을 하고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사실상 정말 오랫동안 물량들을 받아준 매물대이기 때문에 이 매물대 근처 왔을 때는 이제 우리가 더 빠지는 게 아니라 본격적인 다시 반등의 흐름으로 갈 수 있다라고 보시는 게 맞겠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자리 사실상 19만 가격대에 왔을 때에는 최대한 물량들 모아가시면서 이번 반등 반드시 대비를 하시라고 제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 싶고, 다만 우리가 이렇게 떨어지는 칼라에서 받기가 좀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구간 말고 조금 더 확실하게 반등이 났을 때 잡는 방법까지 말씀드릴 건데, 일단 지난 과거를 자세히 보시면은 주가가 빠지는 과정 속에서 정확하게 매물대를 건드리고 양봉 캔들, 그 중에서도 아랫꼬리가 길게 달린 명망치형 캔들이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거래량까지 터지면은 신뢰도가 굉장히 높아지는데, 이런 패턴이 만들어지면은 보통 여기서 주가가 더 빠지지 않고 반등으로 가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이 캔들이 만들어지고 나서 이 양봉 캔들의 몸통 안에서 매물대가 형성됐던 거고, 결국에 한번 상승 파도 나오고 주가가 밑으로 내려가더라도 더 빠지지 않고 받아주면서 다시 올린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한마디로 우리가 지금도 마찬가지로 이번 주간 혹은 다음 주간 사이에 다시 꼬리를 달면서 양봉 캔들을 만들어주고 또 거래량이 터질 거거든요. 한마디로 저는 다음 주 안에는 우리가 물량을 잡아갈 수 있는 반등의 패턴이 나와줄 거라 보기 때문에 요 내용을 확인하시고 잡아가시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겁니다. 자, 그래서 당분간 제가 솔라나 영상으로 반복적으로 인사드리면서 우리가 지금 단계에서 가장 싸게 잡을 수 있는 타점들 함께 공유를 드리고 실제로 이런 가격들이 왔을 때에는 놓치지 않게끔 제가 실시간 대응까지 함께 잡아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 만들어진 본격적인 반등 자리에서 함께 물량들 잡아가면서 상승에 동참해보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일단 하단에 보이시는 저희 채널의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서 제 채널의 구독자가 먼저 되어주세요. 구독자가 되신 분들은 제가 영상 내에서 강조드리고 있는 이런 포인트가 실제로 나왔을 때에는 실제로 물량들 잡아갈 수 있게끔 제가 도움을 여러분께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3947-8796 제 연락처로 구독하신 분들은 이렇게 구독이라고 두 글자 적어서 메시지 한 통 문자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구독 문자 보내주신 분들은 여러분들의 연락처가 남기 때문에 우리가 가져가야 되는 중요한 타점들이 나왔을 때는 놓치지 않게끔 제가 실시간 대응 문자를 통해서 방향성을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미 지금 많은 구독자분께서 지난간 영상들 꾸준하게 보시면서 본격적인 반등의 타점 나오기만을 지금 기다리고 계시는 그런 상황인데, 자, 그래서 우리가 이번에 바닥 찍고 다시 본격적인 상승의 흐름이 나와준다고 했을 때에는 우리가 어디까지 끌고 와서 물량들을 매도할지까지 한 번에 이어서 설명을 드릴 건데, 자, 일단 우리가 매도 포인트는 마찬가지로 지금 주봉 흐름에서 이번에 반복적으로 지켜주던 매물대 안에서 지금 우리가 매도 계획을 삼을 건데, 일단 여기서 중단 매물대는 쉽게 돌파를 할 것으로 보고 있는데, 문제는 최근에 고점 찍고 빠졌던 요 상단 매물대죠. 여기가 지금 굉장히 거래량이 많이 터지면서 물량들 잡았던 그런 악성 매물대이기 때문에 일단 우리가 기술적으로 이번 반등 33만원까지는 끌고 간다라고 보시고, 만약 여기서 또 이전처럼 돌파하지 못하고 밀린다고 했을 때에는 어때요? 아쉽지만은 비중들 축소한 다음에 다시 매물대 바닥까지 내려왔을 때 재매수하는 전략들로 준비하게 될 겁니다. 우리가 이런 식으로 당분간 이 박스권 안에서 형성되는 매매를 할 거니까 이번 반등간에 조금 더 디테일하게 살려서 따라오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3947-8796 제 연락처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 오늘 중에 빠르게 저한테 문자 한 통 보내주시고 이번에 만들어가는 본격적인 상승자리 확실하게 가져갈 수 있게끔 저랑 함께 제대로 준비 한번 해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하신 분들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비트킹이었습니다. 영상 시청하신 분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